이티에프 상품의 모든 것을 샅샅이 파헤쳐보는 ETF 언박싱 세 번째 시간인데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한국투자신탁운용에서 리서치 팀장 맡고 있는 남경문이고요.
오늘 언박싱 해볼 상품부터 한번 볼까요? 팀장님 한번 열어주시죠.
네.
언박싱을. 네. 한국투자 내비게이터 친환경 자동차 밸류체인 액티브 이티에프인데요.
네.
굉장히 이 이력이 독특하시다고 들었어요. 원래 현대 자동차에서 일하셨다면서요.
네, 첫 직장은 이제 현대자동차 재경본부에서 이제 자동차 수익성 분석하는 일을 했었고요.
음...
그 이후에는 한 십 년 정도 증권사에서 자동차 애널리스트를 했었고, 한투운용에 조인한 지는 지금 오 년 정도 됐습니다.
이번에 이제 액티브 이티에프라는 게 한국에서 거의 본격적으로 첫 선을 보이는데 여기서 친환경 자동차라는 컨셉을 들고 나오셨어요.
네네. 음.
한투운용에서.
네네네.
근데 친환경 자동차라고 했을 때는 어디에 투자를 하시는 건가요?
음. 가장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전기차, 수소차 이렇게 생각해 보실 수 있고, 뭐 당연히 완성차가 있으니까 그에 따르는 부품 회사들을 생각해 볼 수 있고요.
전기차? 네. 음. 음. 음, 그쵸.
그 다음에 그 부품 회사에는 당연히 이 차 전지, 배터리, 뭐 소재 이런 회사들이 다 들어올 거고요. 부가해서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 이제 수소차면 수소차뿐만 아니라 수소의 생산, 운반, 저장 이런 것들도 생각해 볼 수 있고, 뭐 전기도 일반적으로 뭐 화력이나 이런 것들 말고 신재생 에너지로 이제 전력 생산 이런 것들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자동차에도 방점이 있지만 사실은 친환경에도 방점이 있는 거네요.
네, 그렇죠. 예, 예.
그러면 액티브 펀드긴 하지만 액티브 이티에프니까 어떤 지수를 따라갈 텐데 어떤 지수를 따라가는 건가요?
음, 네네.
음.
지수는 지금 시장에는 없는 지수고요.
어, 새로 이 이티에프를 위해서 만드신 지수인 건가요?
네. 네, 예, 그 한투 운용에서 직접 이제 selection을 해서 만든 지수이고요.
음.
종목은 한 오십 개 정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인 종목은 뭐 잘 아시는 이 차 전지 업체들하고 그다음에 자동차 관련된 업체들이고요.
음.
보통 지수들하고 좀 틀린 거는 일반 지수들은 되게 삼성전자가 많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쵸.
그럼 삼성전자가 보통 지수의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기 때문에 내가 맞다고 생각해서 투자한 주식이 올라도 지수가 그렇게 오르지 않는 경향성을 좀 보이거든요.
음.
근데 이제 그 종목이 없기 때문에 실제 만약에 이 차 전지나 뭐 배터리, 부품, 친환경차에 투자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셔서 그 종목이 올랐다면 그 지수도 같이 오르게 되니까 좀 직접적인 연관성을 가지고 올 수 있는 지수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음. 기존 시장에 있는 사실 이차 전지 지수도 있고 뭐 이런저런 지수가 있는데 그중에서 뭐 마음에 드는 게 없으셨나 봐요.
네, 예. <laughs> 이제 이게 콜라보가 들어와야 되는데 자동차도 있고 이 차 전지도 있는데 이제 사실 같이 가는 거지, 향후에는 지금은 조금 더 이 차 전지 쪽이 좀 더 각광을 받을 수는 있겠지만 향후에는 이런 것들이 시너지를 내면서 같이 갈 거기 때문에 이렇게 분산 투자를 해놓는 게 오히려 좋을 수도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laughs> 네. 음. 음. 아.
예.
아, 그러니까 기존의 시장에 있는 지수는 아예 뭐 자동차 완성차만 들어있든지 뭐 이차 전지만 들어있든지 아니면 그냥 뭐 친환경 발전만 들어있든지 이런 건데 요거를 다 묶은 이티에프다 뭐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그렇죠. 예. 네. 네네. 네. 네네. 네네. 네. 그리고 이제 묶을 때 뭐 그냥 시가총액 기준으로 쭉 나열한다든지 그런 개념이 아니라 어, 여기에도 저희 이제 하우스에 지금 담당 애널리스트들, 섹터 전문 애널리스트가 한 일곱 명 정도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그 애널리스트, 뭐 화학 애널리스트도 있고 아이티 애널리스트도 있고, 뭐 저 같은 자동차 애널리스트도 있고요.
네. 네.
그런 애널리스트들이 기본적으로 이제 자기의 이제 주관을 어느 정도 내고, 그래서 지수를 어느 정도 구성을 하게 됩니다. 예.
아, 그럼 각 섹터 애널리스트들이 내 섹터에서 좀 좋게 보는 종목들, 요거를 조금 반영을 해서 지수를 만드는 건가요?
네, 예. 네, 예, 예. 맞습니다. 예. 액티브 이티에프라는 것이 기본적으로 벤치마크를 새로 만들게 되고, 그거를 다시 이제 이기는 초과 수익률을 내려고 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는데, 이 두 가지의 콜라보가 돼야 된다는 거죠.
네. 음.
그러니까 초과 수익을 내는 것만 가지고는 뭐 그게 이제 궁극적 목표가 될 수가 없고, 가장 중요한 거는 기초지수를 정말 잘 만들어서 그 기초지수가 수익률을 크게 내주고요.
음. 네. 그쵸. 어차피 칠십 퍼센트는 따라가야 되니까.
네, 예.
네.
그리고 그거를 애널리스트 매니저들이 더 열심히 해서 운용을 잘해서 초과 수익을 내는 것이 이제 저희 목표다.
음. 근데 기초지수에 그러면 매니저들의 의견이 한 몇 퍼센트 정도 반영된다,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되나요?
로직이 있습니다. 뭐 전기차라는 단어가 들어갔냐, 이 회사의 사업에, 뭐 그런 것들이 있지만 글쎄요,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요?
음. 음. 오, 상당히 많이 이렇게 의견이 반영이 되는 거네요.
예. 네네.
이게 그러면 기초지수를 보통은 그냥 액티브 펀드 매니저들이라고 하면 코스피 이백이라는 기초지수를 만들어 놓고 그거보다 조금 더 이제 운용을 잘하는 게 목표인 거잖아요.
네. 그렇죠. 예, 예. 네, 예, 예.
평가도 그렇게 받고.
그렇습니다.
근데 말씀 들어보면 이게 액티브 이티에프는 일단 기초지수 자체를 어떻게 보면 코스피보다 좀 초과 성과를 낼 수 있는 기초지수로 만들어 놓고 허들을 한 단계 올려놓고 그거보다도 더 높은 수익을 내야 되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예. 네. 그렇죠. 예.
그런 부분에서 부담은 없으세요?
초과 수익을 내는 부분에 대한 당연히 이제 부담이 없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고객 입장에서 판단해 봤을 때는 저희가 할 수 있는 maximize를 하는 게 맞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음. 음. 이차 전지라고 하면 이차 전지 업체들은 저희가 아는 그 배터리 삼 사 뭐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나요?
그렇죠. 이제 거기에 이제 플러스에서 저희가 아는 소재 업체들, 에코프로비엠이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에스케이씨라든지 그런 종목들이 추가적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약간 일부러 좀 삐딱하게 보는 건데 이차 전지나 전기차에 집중하면 더 수익률이 좋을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네.
오히려 태양광 이런 데는 수익률 발목 잡을 수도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예. 음. <laughs>
<laughs> 아무래도 이 수익을 내고 친환경 에너지 쪽에서 실질적인 수익이 나는 게 사실 굉장히 먼 얘기일 수도 있는데.
네. 음. 예. 근데 이제 저희가 일단 투자에 어느 정도 바운더리를 가지고 있고, 잘 아시겠지만 이티에프는 피디에프라는 걸 통해서 투자자들에게 계속 저희의 그 포트폴리오를 제공해 드리잖아요.
그쵸, 그쵸.
이런 투자의 기회가 사실 왔었을 때 그게 벤치마크가 없으면 사실 투자의 기회를 좀 잃어버릴 수 있다라는 생각이거든요.
음. 아.
그래서 좀 더 범위는 확장해 놓되 저희의 그 뭐 엑기스라고 해야 되나요?
아. 음.
그런 것들은 삼 개월마다 계속 보여드리면서, 예, 예.
핵심, 핵심 투자 종목. 네.
벤치마크 종목과 기초지수 종목은 한 오십 개 정도 되지만 음. 실제 구성 종목은 한 이십에서 삼십 개 정도 조금 안쪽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오, 그럼 기초지수가 있는데도 아예 투자를 안 하는 종목도 생기는 거네요.
예, 예, 그렇죠. 예. 단계에 너무 올라서 valuation이 높다든지, 아니, 이 종목은 다음 분기나 다다음 분기까지 실적이 조금 더 꺾이는 뭐 모습을 보인다든지, 얘는 전기 생산하는 애인데 약간 이런 테마는 한 육 개월 정도는 별로 이슈가 될 것 같지 않아.
음. 음.
뭐 이런, 이런 것들이겠죠.
음.
예.
말씀 들어보면 굉장히 정말 액티브하게 종목을 넣었다 뺐다 하실 것 같은데 <laughs> 얼마나 계획을 하고 계세요?
예, 예. <laughs>
종목의 뭐 교체 주기라든지.
그런 것까지는 정확하게는 생각해 보지는 않았는데, 보통 일반 공모펀드처럼 뭐 일 년에 턴오버를 한 이백 퍼센트 이렇게 가져가지는 못할 것 같고요.
네. 음. 음, 그러니까 이백 퍼센트면은 종목 전체가 두 번 바뀌는 거죠.
두 번 바뀌는 거죠. 예, 예.
예.
이 투자 컨셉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종목을 완전히 비운다든지 다시 넣는다든지 이런 것도 상당히 신중할 필요가 있거든요.
음. 음.
비중 조절 정도를 통해서 기초지수 대비해서 더 나은 수익률을 추구하면 되니까 정확하게 뭐 말씀드리기 어렵지만 백 퍼센트 조금 밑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예.
기초지수로 한 영 점 칠 퍼센트를 맞춰서 계속 따라가야 되는데 지수보다 적은 종목을 투자하게 되면 괜찮나요?
네, 예. 네, 네. 네, 네.
이 지수를 따라가는 거에는?
코스피 이백이라고 해볼게요.
음, 네.
코스피 이백의 상관관계를 칠십 퍼센트를 가져가야 합니다.
음.
근데 코스피 아래 하단에 백팔십이부터 이 스무 개를 실었어요. 이백 개까지요. 그렇게 시뮬레이션 해보면 칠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질 확률이 그렇게 높진 않아요.
아래를 빼면? 아, 그쵸.
예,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 아래만 넣어도요?
그 아래 걸 실어도.
오, 그런가요?
예, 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상관관계라는 거는 같이 오르고 같이 빠지면 되거든요. 근데 대부분 주식이라는 게 같이 오르고 같이 빠지기 때문에 사실 뭐 상관관계를 맞추는 건 그렇게 큰 무리는 아닌데, 다만 이제 고객들한테 저희가 이제 고지해드린 기초지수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 기초지수에서 종목을 뽑아야 되는 게 맞고요.
그렇죠. 아. 음. 그렇죠.
일반적으로 저희가 이제 복제율이라고 하는데 몇 프로를 복제하냐를 보면 보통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복제가 되어 있습니다.
음. 아. 아, 말씀하신 대로 저희가 복제율이라는 개념과 상관계수의 개념을 조금 다르게 봐야 될 필요가 있는 거네요.
음, 음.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어차피 주식끼리는 다 상관계수가 어느 정도 있는 거니까 재밌는 포인트를 하나 배워가네요.
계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네, 맞습니다. 네, 예.
어, 저희 운용 보수, 운용 보수 안 여쭤봤네요.
네, 네. 운용보수는 이제 전체 고객들이 느끼시는 건 한 오십 비피 정도 됩니다. 예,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되는 거죠.
음, 영 점 오 퍼센트. 네.
예. 지금 시장에 나와 있는 이제 공모펀드들 같은 경우에는 뭐 가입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거보다 훨씬 높고요. 환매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또 발생을 하거나 뭐 선취도 있지 않습니까?
음.
또 수수료 중에.
네.
근데 이티에프라는 거는 뭐 당연히 가서 매매를 하시면 주식처럼 샀다 팔았다 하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그 수수료도 되게 보유한 기간만큼만 내시면 되는 거니까 이티에프가 이제 각광을 받는 이유가 이 중에 하나가 그런 것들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네. 근데 원래 이제 액티브 펀드 매니저를 하시다가 액티브 이티에프라는 어떤 새로운 도구라고 해야 될까요?
네. 네.
운용을 하게 되시는 건데 뭔가 제일 큰 차이점이 느끼시는 게 있나요?
네네.
매니저분들은?
그래서 가장 큰 거는 전문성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어.
예, 왜냐하면은 이 펀드 매니저 같은 경우에는 뭐 대부분 우리나라에 특화된 펀드들도 있지만요, 코스피를 이겨라가 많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대부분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코스피를 이기려면 종목을 잘 선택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장 흐름을 잘 읽어야 되거든요.
아닌가요? 네. 음.
bottom-up 분석도 되게 중요하지만 top-down도 되게 중요합니다.
네. 아.
종목 픽보단 섹터 픽도 상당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러다 보면 상대적으로 개별 종목에 대한 depth는 약간 떨어질 수밖에 없다. 이 active ETF 매니저 같은 경우에는 그 종목 종목 하나하나가 소중한 거거든요. 종목도 실제로 스무 개에서 서른 개밖에 안 담는데 그 한 종목에 대한 conviction을 가지고 가야 된단 말이죠.
네. 음.
그러려면 방법은 depth하게 리서치하는 수밖에 없다, 회사에 대해서.
음.
과거와는 달리 이제 아무튼 종목에 대해서 depth를 가져가는 것이 조금 다른 점이다.
음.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섹터 애널리스트에 준하는 그 이상으로 정말 깊은 개별 종목에 대한 공부를 좀 하셔야 된다.
네네. 그렇죠, 예.
그래서 팀장님이 ETF 운용하는데 적임자라고 낙점이 다 되셨나 봐요.
네.
<laughs> 네.
<laughs> 그런 측면도 있고, 그 다음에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친환경차라는 게 한 섹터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음.
뭐 예를 들어서 자동차를 투자한다라고 하면 자동차 애널리스트만 있으면 되겠죠. 근데 지금 친환경차라는 거는 아까 배터리 말씀하셨으니까 화학 애널리스트도 들어올 거고요.
음.
아이티 애널리스트도 들어올 거고요. 뭐 신재생 에너지라고 하면 사실 기계 애널리스트도 필요합니다.
음.
그래서 이런 뭐 산업재 애널리스트 필요하고요.
네.
그러니까 이게 전체적인 애널리스트들이 셋업이 돼 있어야 어느 정도 분석이 depth하게 들어갈 수가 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리고 상호 회사마다 약간 뭐 서플라이 체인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부분도 있고요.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보면 이제 기존에 운영하시던 매니저들보다는 컴퍼니에 대해서 depth를 가지고 있는 리서치에서 이거를 가져가는 것이 옳다고 회사 쪽에서 판단하신 것 같고요.
음.
그래서 저희 부서에서 이제 운영을 담당을 하게 됐습니다.
음. 음.
예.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이 전기차와 수소차가 있잖아요.
네.
근데 전기차는 어느 정도 조금 다가왔다는 느낌을 받거든요.
네네. 네네.
근데 수소차도 정말 일상에 녹아드는 날이 올까요?
그럼요. 예. 전기차도 생각보다 빨리 왔지 않습니까? 물론 이제 테슬라라는 기업이 큰 이제 열풍을 일으켰지만 그런 것들은 인프라가 이제 뒷받침이 돼야 되는데 그런 인프라들이 상당히 빨리 돌아왔던 거고요. 지금도 수소 관련해서 뭐 말이 많지 않습니까? 이거는 뭐 폭발 위험성이 있다 없다라고 뭐 사람들이 많이 얘기하지만 실제로 기술이 계속 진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게 뭐 십 년에 온다라고 생각하지만 당장 오 년 후에도 올 수 있고 그런 인프라들은 갑자기 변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걸 예측하기보다는 대응의 영역에 있는 것이 좋다라는 게 저희 판단인 거죠.
네. 음. 아, 네.
당연히 자동차 회사 입장에서는 전기차보다는 수소차가 더 친환경적이고 에너지 원천도 더 친환경적이고 그다음에 더 미래지향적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제 개발을 하는 게 당연한 거고요.
네. 음. 음.
그렇다면 이제 전기차는 내연기관에서 긴 그림에서 수소차로 넘어가는 약간의 그 과정이라고 볼 수 있는 거겠죠. 어떻게 보면요.
오, 그럼 공존하는 게 아니라 결국은 수소차가 대세가 된다. 이렇게 보시는 거네요?
뭐 그렇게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음. 집 앞에 마트에 갈 때는 전기차를 타고 갈 수도 있고 장거리를 갈 때는 수소차를 타고 갈 수도 있고.
음. 하지만 정말 궁극적인 더 많은 포션은 수소차, 정말 먼 미래를 본다면.
그렇죠? 예, 예. 상식적으로 봤을 때도 음. 이 자동차 밑에 그렇게 많은 배터리를 달고 무겁게 해서 다니는 것이 에너지 효율이 좋다라고 보기엔 좀 어렵거든요.
음. 음.
예, 그래서 수소차가 당연히 에너지 효율이 더 좋을 수밖에 없겠죠.
오늘 굉장히 이 액티브 이티에프는 물론이고 자동차 관련 섹터에 대해서도 제가 굉장히 많은 인사이트를 얻어가는 것 같은데 혹시 마지막으로 제가 뭐 못 여쭤봤던 거나 한 말씀 해주신다면?
네. 뭐 저희 회사 출시되는 이 친환경차 액티브 ETF 같은 경우에는 이 전문가들 일곱 명이서 열심히 운용을 하는 상품입니다. 출시가 되면 꼭 한번 봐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laughs> 오늘 이 영상 보신 분들은 굉장히 관심 갖고 한번 피디에프 다들 살펴보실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네.
팀장님 과연 어떻게 담으셨나 <laughs> 한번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오늘 팀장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